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치우 안드레아입니다. 신앙생활의 꿀팁 시즌2 우리는 평신도다. 오늘 38번째 시간입니다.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. 우리는 그런 시절을 보냈습니다. 그런 시절을 다 보내고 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. 그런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이런 것들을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지 참 어느 때는 굉장히 난감하고 힘든 상황을 벗어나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고민하고 불안하고 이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너무 많은 분들이 정말 좋은 반응을 주셨어요. 오늘도 우리 허 안토니오 형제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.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허 안토니오 형제님께서 본인이 어떻게 이렇게 기쁘고 행복하게 잘 사느냐, 다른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느냐라고 했을 때 처음서부터 끝까지 거의 4분의 3의 얘기를 부인 자랑만 했어요. 근데 오늘은 이제 좋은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도 많이 있었겠죠. 이제 나이도 60대 중반, 이제 우리 한국으로 말하자면 요즘 이 코로나 시대는 이제 고위험군에 <laughs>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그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시절도 많이 경험했을 텐데, 그런 시절에 그런 것들을 참 어떻게 잘 극복을 하셨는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한번 좀 해주세요.
막상 또 <coughs> 개인적으로 하려니까 좀 그런데, 저는 이제 젊은 나이에 이제 돈을 좀 벌었어요. 뭐 이렇게 사업을 해갖고 돈을 많이 좀 벌었었는데, 이제 또 젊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뭐 생각하고 뭐 좀 더 벌까 욕심을 이제 많이 부리다 보니까 이제 50대 초반에는 참 힘들었어요.
예.
애들도 이제 어렸어. 그때는 애들도 어렸었고, 근데 애들이 이제 다 이제 그 돈 들어가는 또 그렇게 학교를 다녔고 그렇기 때문에 참 힘든 게 많았었는데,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이제 같이 집사람하고 같이 사업을 하다가 이제 또 저는 이제 혼자 또 떨어져 나가서 다른 사업을 여러 개 한 두세 번 했었는데 그게 다 실패로 이제 해갖고 금전적인 손해를 많이 봤죠. 그리고 이제 그때 참 IMF 겹치면서 뭐 여러 가지로 힘든 시절이 많았었는데, 저는 또 근데 성격이 아니, 생각하지 말자. 뭐 과거에 뭐 이런 건 생각하지 말고 빨리빨리, 이게 빨리빨리 잊어먹는 이제 스타일이에요. 어차피 뭐 이게 뭐 돈이 뭐 없었다 해서 누가 도움을 뭐 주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내가 극복해야 되는 건데, 그걸 밤새 막 잠 안 자고 고민해갖고 뭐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너 가져라 주면 좋은데, 그렇지 않을 바에는 그냥 일단 자자. 자고 나서 내일 또 생각하지. 뭐 그걸 지금 밤새 그걸 생각하고서 잠 못 자겠다가 뭐 그러냐. 그러니까 항상 그런 좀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극복할 수 있던 것은 이제 그런 거. 그냥 뭐 당장 뭐 내가 실패를 하고 있어도 그때 또 젊었으니까 희망이 있다. 항상 그런 생각을 갖고 하다 보니까 그냥 지금까지 이렇게 편하게 애들도 그냥 순리대로 잘 커졌고, 그래서 지금 그냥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서 이런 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뭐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안토니오 형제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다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세요. 평소에 살아가는 삶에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긍정적인 생각에 또 희망까지 가지고 있는 거죠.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순간들, 뭐 그런 순간들을 우리는 다 살아갑니다. 뭐 우리 안토니오 형제님의 경우는 이제 사업 실패로 여러 번 힘들고 어려운 경험을 하셨다고 하시는데, 뭐 사실은 사업도 크게 했죠. 크게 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욕심 때문에, 사실은 욕심 때문에 그렇게 자꾸 벌리다가 보니까 이제 실패를 하게 되고, 실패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순간들을 보냈지만 이미 지나간 것을 어떻게 하겠느냐. 앞으로 더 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그런 긍정적인 생각으로 그 순간순간들을 벗어날 수 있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까지 오면서 아이들도 잘 키우고 정말 지금 이렇게 부인하고 열심히 신앙 안에서 잘 살아가고 있는 이런 생활들을 하고 있다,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여러분, 우리 안토니오 형제님 같이 뭐 사업은 아니더라도 뭐 사업 때문에 힘든 경우도 있지만 또 뭐 다른 어떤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나 그런 고통 속에서 뭐 건강이나 또 혹은 뭐 또 다른 어떤 인간관계나 이런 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순간들을 굉장히 많이 맞이하죠. 그런데 여러분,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은요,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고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. 지나갔다는 겁니다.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어떤 시련과 고통이 와도 그것이 우리에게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. 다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. 지나가죠. 그런 힘들고 어려운 시련과 고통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감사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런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한 생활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. 평소에 우리가 바라고 희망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우리가 뭐 기쁘게 살고 싶다, 뭐 행복하게 살고 싶다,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, 여러분, 우리가 슬픔이 없으면 기쁨을 알 수 없습니다. 그죠? 슬픈 경험을 했기 때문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. 기쁨 안에서만 사는 사람은 정말 기쁜 거 잘 모릅니다. 그렇듯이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은 진정한 자유를 잘 몰라요. 그런데 여러분, 그 자유를 뺏기고 억압당하고 묶이고 그런 어떤 위협받는 그런 생활을 해본 사람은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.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자유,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삶은 정말 감사할 일이고 정말 기쁜 일이고 행복한 일인데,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삶에 관해서 마음 안에서 진실로 감사할 줄 모른다. 여러분, 우리가 상식적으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공기가 없으면, 산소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죠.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데 산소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숨을 쉬고 살아갑니다. 그런데 그렇게 산소에 대한 고마움을 우리는 모르죠. 우리가 하루에 두 끼를 먹든 세 끼를 먹든 충분히 식사를 하기 때문에 배고픔을 모릅니다. 헐벗고 굶주린다는 것에 관해서 우리는 잘 모르죠. 그런 사람들을 쳐다보지 않습니다. 오히려 많은 사람들은 나보다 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사람들만을 바라보고 삽니다. 그러니까 늘상 뭔가 부족하고 뭔가 불만스럽고 기쁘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감사할 줄 모르는 겁니다. 우리 이거 감사할 줄 모르죠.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위를 쳐다보지 마세요. 우리보다 못한 사람이 세상에 90% 이상이 있습니다. 항상 밑을 바라다 보면서 나보다 더 못한 사람보다도 내가 훨씬 잘 살고 있고 훨씬 가진 것이 많고 훨씬 누리는 것이 많고 권리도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산다면 우리는 조금 더 불평불만 없이 기쁘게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위를 쳐다보지 마시고 밑을 내려다 보십시오. 그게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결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